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까지 오십칠 페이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십 절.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제자들이 듣고 그를 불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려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다같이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앞절에 있는 사건이 시간의 흐름이 맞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오늘 말씀은 앞에 있는 산에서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고 임명하시고 또 밤새워 기도하시고 내려오는 그 사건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제이 차로 갈릴리 사역에 본격적으로 재개하는 그때에 예수님이 피곤한 몸을 이끄시고 누구의 집에 들어오셨습니다. 어, 어느 집이라고 밝힌 데도 있지만 오늘 말씀 보면 갈릴리의 어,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 예수님이 거처를 둔 그 집으로도 볼 수 있고, 아니면 이미 예, 부름을 입기 전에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베드로의 집을 통해서 가버나움과 갈릴리 사역에 본격적으로 어, 사역하는 거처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집이 아니면 베드로의 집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밤새 힘겨운 사역을 마치시고 왔더니 그 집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와가 있어요. 왜 이렇게 소문도 내지 않은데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이미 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잠시 떠오르는 생각에 오늘날 티비 보면 어디 가서 집회를 한다고 광고, 줄 광고를 한번 낼 때마다 오십만 원 나간다 하던가 그렇게 매 시간마다 줄줄줄줄 내는데도 가면 열 명도 안 나와 있어요. 다 가르쳐줬는데도 안 와요. 근데 예수님은 광고를 낼 필요가 없어요. 내기 전에 미리 가서 가만히 있어요. 지금은 안 계신데 제가 좀 존중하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도 목회도 하시면서 일반 부흥사로 쓰이는데 이미 벌써 그 가격은 사람들이 바글바글 자리를 다 잡고 있어요. 광고비 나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먼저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모든 걸 책임집니다. 어떤 걸 책임지느냐? 의식주 문제를 책임집니다. 우리 영혼을 책임지고 우리 건강을 책임지고 내세를 책임지시고 영생을 베풀어주신 주님, 모든 것을 맡깁시다. 이 능력자가 내려오는데 내려왔더니 뭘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어서 못 먹었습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그만큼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보내는 가운데 힘겹게 밤에는 또 아버지 앞에 기도한다고 힘들고 낮에는 사역을 하신다고 식사를 겨를도 없는 모습들이 성경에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가 처음에 예배 전에 찬양을 막 할 때 박자 음정 좀 틀려도 되니까 온달 목사처럼 온달 목사 뭐 박자 음정 다 틀리지 않습니까? 구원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너무나 기쁘지 않나요? 그래서 막 크게 막 소리쳐서 하나님께 찬양하듯이 창조의 목적 가운데 하나가 있잖아요. 이사야 강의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창조의 목적 하나 뭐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케 하려 함이라.
그래서 큰 소리로 다음 시간에는 온달이 못지않게 함께 예배 전에 막 크게 했어요. 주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알았어 하고 이곳에 임재하시는 <laughs> 오순절의 다락방이 얼마나 뜨거운 줄 알아요? 뭐 박자 음정 맞췄습니까? 이 시간은 은혜 받을 기회로다. 막 폭발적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다음 시간에 찬양할 때 한 다섯 곡 하는데 우리가 다섯 곡만큼 목이 터지라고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그렇게 영광 받아야 돼요. 바지가랑이가 내려간 줄 모르고 찬양했던 다윗이잖아요. 그 수준까지 간다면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신 표현은 금방 이루어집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그 수준까지 오기를, 나는 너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시니 너희는 뭐냐? 깨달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돌아오셨더니 가족과 친척들이 다 와가지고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그래요. 저 입으로는 말 못하겠어요. 이십일 절은 뭐라고? 왜 붙잡으려고 했죠? 예? 왜?
미쳤.
미쳤다고. 제가 대답하는 게 아니고 권사님이 얘기했어요. 왜 그럴까요? 권능과 능력, 신유, 축기 대단하지 않습니까? 치유를 해도 그냥 뭐 허술하게 하지 않잖아요. 완벽하게 치유하고 모든 능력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왜 미쳤다고 붙들러 왔죠? 아니, 예수 당신은 말이야, 정체가 뭐야? 하나님이 보내서 왔어. 마리아의 몸으로 성육신, 인카네이션. 이사야의 예언처럼 내가 인자니라. 할렐루야. 사실대로 밝혔는데도 그걸 못 믿겠다는 말이야. 능력이 아무리 커도 인자라고 하니 미치게 되는 거죠. 이 소문이 어디까지? 온 갈릴리에 자세하게 다 퍼지니까 예루살렘의 공의에 유대인의 산헤드린까지 소문이 퍼졌어. 자기네들은 그 유대인 산헤드린 공회원은 바리새인으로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회당에 가서 날마다 안식일에 원고 없이 설교하잖아요. 율법을 다 외우고 있으니 신명기 몇 장 몇 절에, 출애굽기 몇 장 몇 절에, 레위기 몇 장 몇 절에 달달달달 외워가면서 그 성도들은 있는지도 몰라. 몇 장 몇 절인지도 몰라. 다 육백십삼 가지를 외워가면서 막 설교를 아무리 유창하게 해도 신유가 안 나타나네. <laughs> 축기도 없고 냉랭하거든. 그런데 듣자 하니 밀밭 사이로 막 그냥 안식일에 제자들하고 밀도 따먹어버리고 막 남의 밭에 갖다 놨다 하고 막 율법을 막 그냥 무시하고 다니는 자가 가는 곳마다 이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니 공회의원들이 열받지 않습니까? 질투도 생기고 시기심도 생기죠. 우리는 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하고 하루에 세 차례나 기도하고 얼마나 율법을 잘 외워가지고 달달달 외워서 회당에 가서 쫙 원고 없이 설교를 하는데 예수님 이사야의 성경책을 들고 <laughs> 설교를 우리보다 못한데 이사야 성경을 들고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 적도 있어요. 그러니 바리새 중에 율법에 능통한 서기관들 몇 명을 뽑아서 율법 박사들을 파견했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서 어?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자인지 아니면 귀신 들린 자인지 이미 서기관을 파견하기 전에 결론을 내렸어요. 저 정도면 귀신에게 붙들린 자라. 바알세붑 집혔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에 집혔다, 바알세붑에게 집혔다라는 말은 귀신이 사람에게 내려왔다 이 뜻이에요. 잡혔다는 뜻이에요. 제가 하는 모든 것은 귀신에 의해서 말하고 생각하고 움직인다 이 뜻을 말합니다. 에케이 한 게 집혔다는 거예요. 원래 바알세붑이라는 뜻이 똥의 주, 파리의 왕, 파리의 주, 날파리. 경찰 말고 왜 날다니는 파리 있잖아요. 그 주. <laughs> 이런 뭐 우스갯소리가 넘어가면 웃어야 되는데 웃질 않으니 재미가 없네요. 경찰을 갖다가 파리라 하잖아요. 왜. 그런 경찰 말고 진짜 파리의 주. 그런데 바알세붑은 또, 어, 그 모든 것을 대표하는 사탄 자체를 또 말하는 수도 있거든요. 거기에 붙들린 자라 하니 그 결론을 내리고 서기관을 파견했다. 예수님의 친척들도 와서 어떻게 미쳤다고 표현합니다. 능력은 인정할 수 있겠지만 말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 오직 안 받아들이는 주님이 다른 성경에 보면 이사야 책을 펴면서 왕이다. 아들 모습으로 왔다. 영원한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이사야 책을 펴고 설교한 적도 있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이 믿어진다는 것은 대단한 큰 선물 받았어요. 아무나 예수님 믿어지지 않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도 들어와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찜한 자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총인 줄 믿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내가 바알세붑에게 붙들린 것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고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서 세간을 강탈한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사탄을 결박하는 자로 왔다. 귀신을 축출하는 사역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의 사역을 천명하는 것입니다. 나의 사역이 바로 어둠을 추방하고 쫓으며 묶어버리는 그 사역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어, 유대 공회 의원들이 내리는 그 결론이 모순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했어요. 성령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성령으로 생각하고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고 성령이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성령을 빼어버리면 예수님은 아무것도 안 해요. 시체예요. 한량없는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성령 위에 인간의 옷을 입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으며 온갖 능력을 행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사역. 오직 그것만 행하셨습니까? 이렇게 욕을 얻어먹어도 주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베푸시기 위해서 자기 몸을 찢어서 죄와 사망에 벗어날 수 있도록 몸까지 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거는 오직 성령의 사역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반대한 자는 뭐죠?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뭐라고 그랬죠? 이 세상과 내세에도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지옥에 가는 영혼들은 성령을 방해한 자들. 무서운 사람. 우리 이렇게 급하게 결론을 내는 것이 아닌데, 자, 예수님의 가족들이 와서, 친척들이 와서 다 응? 예수님을 붙들려고, 미쳤으니 붙잡아 가려고 왔는데, 예수님의 집안에 식구들이 몇 명이었죠? 예수님의 집안 식구들이, 우리 엄집사님 식구들 가면 종성종호 알잖아요. 또 알아 제 얘기 아버지가 누군지 알잖아요. <laughs> 광고명 아버지가 누군지 알잖아요. 예?
김홍순 집사님 두 아들 있는 거 다 알죠? 집안마다 또 승현씨, 소연, 채연 있는 거 알잖아. 예수님 집안 누구 있었죠? 부모는 누구예요?
마리아, 요셉,
요셉. 그 예수님이
남동생,
남동생들이 몇 명 있었죠? 세 명.
두, 아니죠.
엄집사님, 이제 권사 받으면 이제 네 명으로 대답 나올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집사니까 세 명이지. 예. <laughs> 누구 있었지? 야고보, 요셉, 요셉도 아들 이름 똑같아. 유다, 시몬. 네, 이 네 명이. 그래서 온 식구들이 와서 그냥 예수님을 붙들러 친척들하고 왔다는 사실이죠. 우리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하면 성령 사역하는 거 있잖아요. 병이 낫는다든지 귀신이 떠났다든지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봤다든지 그러면 아멘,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일하셨습니다. 십자가에 계신 주님이, 보좌 앉으신 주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 일하시는군요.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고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령 사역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비방을 하는 거예요. 어느 교회 갔더니 막 축교가 나타나고 신교가 나타났다고, 아 거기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것이죠. 모르면 입을 다물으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들립니다. 자, 지금 보세요. 공회의원들 중에 예루살렘에서 파견한 서기관들 앞에 주님, 인자를 모독하는 것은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이 말은 뭐죠? 너희들 내 하는 일이 성령의 사역인데 나를 계속 방해하면 너희들 지옥 보낼 거야. 이 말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분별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병이 낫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질투할 만한 일이 난다든지 누가 환상을 봤다든지 꿈을 꿨다든지 해석해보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일이라면 성령으로 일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이잖아요. 왜 하나님을 삼신론으로 나누려고 합니까? 예수님 자체가 성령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표현을 성자라 성령이라 성부라 했을 뿐이지 한 분이신 Unity, Trinity, 유일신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방해하는 것, 예수님을 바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뭐죠? 예수님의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은 귀신을 추방하는 것입니다. 묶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후에 자기 살을 찢어서 우리 영혼까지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땅에 오시고 모든 병을 치유하시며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해 주시고 자기 몸까지 내어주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베푸신 그 은혜에 진실로 감사합니다. 나타난 모든 증상으로 우리가 모르는 것은 입을 다물게 하시고 성령의 사역이라면 아멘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신 줄 알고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